또 냅둬봐. 지울게.
디바님 수면이 안 돼.
위로 올래? 위로 올래?
수면 5초.
잘 민다. 나이스.
1초 1초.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야, 재울게 재울게 재울게.
야, 나이스. 깨지마, 깨지마.
<laughs> 두 번 졌다.
깨지마, 깨지마.
두 번 졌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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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다 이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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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두피 오씨.
디바, 디바. 와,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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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겐지 원. 두피 개무쌍 찍네 야. 야, 잡으면 못 하는데.
나이스.
때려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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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보자. 야, 나이스.
디스크 점프 빠진 거.
야야야, 두피야.
피해, 피해.
두피야.
아, 오른쪽에 여기 뭐 있는데? 아, 윈스턴이네. 윈스턴 뺐다, 뒤로. 나 상대 자리 다 줬다, 이거.
오른쪽에 몽키.
나 앞에 당겨줄게. 하나 봐. 디바도 피해.
안 죽거든. 야, 잡아. 야, 뭐, 우리, 뭐, 야.
아, 우리 이거구나.
<clears throat> 실패했는데 안 죽네.
개 아파. 용화로 왼쪽.
콩콩이로 발소리 안 내게 했는데?
제가 살릴게요. 아, 우리 디바 막. 왼쪽에, 왼쪽에.
야, 콩콩이로 발소리 안 냈는데 어떻게 알았지?
나이스.
그래도 궁 뺐다.
뒤에 디바, 뒤에 윈디, 뒤에 윈디. 윈디, 윈스 재울게, 윈스 재웠어.
열좀. 디바 이거 막.
아나 살렸다.
여러분들이 아무튼 둠피 파쿠르 기술을 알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2층에.
발소리 안 내게 이렇게 할 수 있거든.
아, 잡나?
아나 피일인데, 어.
아이고, 직선강 다 안 나갔어.
아, 저 잡으면 내가 봤을 때 죽어.
잡았다. 살 수 있나? 굿. 자, 또 죽였다. 나이스. 다시 달리겠다. 나 둠피랑 이거 몇 좀 못 들어가. 둠피 저
이거 애쉬하다 안 되면 그냥 트랙.
디바 거의 힐 안 돼.
둠피 이거 띄워드릴게 2층. 뭐야? 얘 여기 있는데? 야, 나 이씨 잡 F 잡을게.
메르시 노릴 수 있는 사람.
아, 변신.
화물에 포인트 윈디.
아, 내 아파.
메르시 살린다!
아나 스포츠 온다.
빨리.
안돼.
가볼래, 가볼래, 가볼래?
나 밥이야, 밥이야, 밥이야.
아, 어서졌어?
윈스 1벤, 윈스 1벤, 윈스 1벤.
메카필? 메카컷?
<laughs> 나 잡으러 오네.
재울게, 재울게, 재울게.
아,
아, 미안.
트레 1층.
트레 힐 밴, 트레 힐 밴. 둠피 이거 필. 아, 너 노래 뒤에, 말이.
나 나올게.
힐 밴, 윈스 1벤, 윈스 1벤. 으아.
<laughs>
디바도 봤어.
알갈, 알갈.
야, 애쉬 귀엽다. 나
아, 애쉬 2층.
애쉬 없다.
아하, 둠상필이다.
애쉬컷. 아, 어디가?
아나카, 아나카. 야? 거점에 루시오 보는
윈스 그냥 녹여봐. 이거 안 재울게. 다이너마이트로 못 채. 포인트 루슈.
거점에 루시오
루슈 필? 루슈 필, 루슈 필?
루시오 컷. 어, 뭐야? 디바 필.
빼야 돼.
아, 얘 근데 분위기가 있어도 나이스.
사이바.
디바 볼래? 디바 계속 뺐는데?
딜러 두 명 없어.
와, 뭐야. 야, 애쉬 저 넘었다. 저 앞에.
뭐야?
2층 루슈 반피. 디트레 돈다 이거. 재울게. 아, 먹혔다.
디바 필.
알갈, 알갈.
붙어, 붙어. 붙어.
아, 나
다 붙어.
힐 밴만 조심해봐 이거.
스마트 뺐다. 스마트 뺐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나이스. 야, 다 잡았어 트레가.
차 보여줘. 아, 나 오늘 진짜 뺐어.
야마 뽕 갈.
나온.
아직 안 들어.
트래페 이거 몰아내야 돼.
디바, 디바.
윈스 봐줄래? 윈스, 윈스?
나 죽었다.
이거 방으로 와봐. 야, 뭐라, 야. 재울게. 뭐야, 윈스 필, 윈스 필. 먹혀, 먹혀, 먹혀. 야포 뒤에.
공이 원이라고. 디바. 야, 뒷라인 오른쪽 2층 간다.
야, 디바.
여기 다 있는데.
아, 그니까.
아나 밀어놨어.
빼볼래요?
아나 컷. 나 살았는데.
나이스.
왜 이렇게 정리가 안 되냐?
그래.
디바 필, 디바 필.
나만 봐.
필요 역경 없다.
트레 하나 이렇게 하나.
볼.
셀컷. 자폭 조심. 아무도 일단, 아, 밀렸다, 나.
설마 들어오냐? 아.
아, 근데 각폭 진짜 들어올 줄 몰랐다, 나도. 난 안 죽었지만.
나 1좀. 뉴턴 반피, 뉴턴 반피. 나 좀만 더 뒤로 빼자, 뒤로 빼자. 나 좀만 더. 나 좀 홀링하다 100. 뺄게, 뒤로. 살 수 있나? 좀 힐 줘볼래? 와, 내가 나 쳤거든? 이거 이속하면서 가자. 이속 볼래? 이속 하자.
이속.
아, 밀렸다.
오른쪽 트레 반피.
아!
디바 반피. 이거 저희, 우리 애쉬 쪽에 다이브 해야 돼. 2층 가죠. 아나 쪽에 갈게요. 오른쪽에 아나. 아나 필.
재웠어. 올라올 수 있나, 이거?
아나 컷. 나 해줘야 돼. 야, 아유.
저 우리 둠피 먼저. 저 둠피님.
야, 우리가 다이브인데 다이브도 안 돼. 다이브 당한.
애쉬 짤. 아, 그냥 이거 뭐, 빨아먹으면 메이에 돼, 그냥.
이속필? 이속 줘버리네. 이속필이 아직.
왼쪽에 디바.
트래퍼 트래퍼 트래퍼.
디바 나한테.
나이스 이속 갈게. 1턴 필.
디바 필.
대박 필.
킵해봐, 냅둬봐. 지금.
디바님 피관리 안 되죠? 뺄게요, 뒤로.
이거 위로 볼래? 이거 위로 볼래?
어?
아, 이거 하나구나.
수면 5초.
잘 민다. 나이스.
1초, 1초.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야, 재울게, 재울게, 재울게.
야, 나이스. 깨우지 마, 깨우지 마.
<laughs> 두 번 재웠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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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자, 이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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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고. 스턴
조심해라잉.
일단 필이야. 나 루시 볼게.
나이스, 잘 밀었다. 트래필, 트래필. 재웠어. 재워야, 필이야, 필이야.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어? 아나 여기 봐. 아나까지 봐. 날 줘야 돼. 와, 살았다. 이거 자는 거 끝나고 바로 가자. 기다려봐. 아.
갈 준비해봐요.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오른쪽으로 윈스 우리한테 온다, 이거. 아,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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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쿠마.
아. 자, 아나 지금.
이거, 정말 끝에 애쉬 못 때려주나? 애쉬님?
어쩌면 루시 반피. 거점 봐.
안 보여. 야, 개커.
아, 살았다. 나이스.
우리 둠피, 오씨. 무싹 찍는데, 저기서. 우리 둠피 봐줘야 둠피, 둠피, 둠피.
어, 살았어. <laughs>
무트가 좀 이상한데, 이거? 됐어.
왼쪽 2층에 윈스턴. 밥으로 홀딩 시키고 나 하나 물러갈게. 어, 윈스턴 뛰었는데? 이거 국민 나온다, 이제. 나무가
재울게.
나이스. 깨우지 마요.
아, 밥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날 줘야 돼. 나이스.
트레일맨.
채우고 갈게.
할만하거든? 좀만 맞아봐, 야쿠마.
포스터 다 해봐요.
봐봐.
나 홀딩 해야 돼.
어, 형이 해야 돼. 나이스.
나 홀딩 할게.
야, 왼쪽 2층 올라가봐. 둠피야. 그, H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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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H, H.
찍어도 돼?
비트를 파멸로 피해버렸어.
트레 안 돼. 트레베, 트레베, 트레베. 왼쪽에, 왼쪽, 왼쪽에, 트레, 트레.
나이스 케어.
둠피는 걸로 다가. 나이스.
오, 나이스. 인스타 봐봐, 인스타 봐봐, 인스타 봐봐.
야, 밀자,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봐봐. 됐다, 됐다.
겐지 나왔다잉?
미세킹, 미세킹, 밑에, 밑에. 미세킹, 미세킹.
어, 확인, 확인, 확인. 여긴가?
미스필, 미스필. 디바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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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이킹.
둠피는 그대로 빼봐.
날 줘볼래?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필.
디와, 디와.
야,
미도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씨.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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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겐지 원.
겐지 한번 더.
해킹 해놓게.
둠피 개무싹 찍네 그냥.
태어나 있으면 다 잡는다.
나 힐 좀 줄래? 나 공파임하고.
비트 채워봐.
파임하고.
여기다 한번
트래필 트래필. 아 까비.
이번에 용화로, 나이스.
트래커.
용화로 먼저 가자.
오 나이스. 융화로 먼저 가요 이거.
상대 공 뭐 있냐?
뽕 돌 거야.
나 EMP 고쳐, EMP 고쳐.
오케이.
야, 앞에 갈래? 앞에 갈래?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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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지금 갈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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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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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보자. 루시오 루시오. 오 나이스.
겐지도, 겐지도, 겐지도.
오 쉣. 겐지 필 겐지 필.
루스 해킹, 루스.
하나 볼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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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야포 하나. 형 디버도 필이야. 뒤에 겐지 있어.
왼쪽, 왼쪽. 왼쪽에 있다.
둠피니 거기 겐지. 잡을 수 있나?
밑으로 가냐? 밑에다 봐.
이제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어 밑에 밑에 있어. 야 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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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레까지 테레까지.
난 뒤로 뺄게.
Good.
아, EMP 있어, EMP 있어.
아, 근데 이거 EMP 쓰지 말고 그냥 다이브 하죠. 상대 BT 있어.
나 비트 쓰면 내 다 카운트 해줄게.
저거 그냥 기본 싸움을 이겨. 예.
비트 싸움 카운트 해줄게.
야, 안 쓸 거야. 그냥 숨어 있을 거니까.
그냥 계속 안 쓸게.
우리 아나 물러 가자.
아니 정면 아나. 정면 바로 앞에 아나.
어, 지금 가자, 가자, 가자. 아나 볼게.
오.
둠피야, 둠피야.
먹었어. 내가 잡아, 내가 잡아, 내가 잡아, 내가 잡아.
아, 녹아버렸다.
오케이 오케이.
디바 나한테.
겐지 노딜이야. 근데 이거 루슈 앞에 루슈 앞에 루슈.
야, 나한테 올 수 있어? 야, 아래로 와봐. 야, 루시오 아래로 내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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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모라 살아. 없애 디바. 포인트 디바. 포인트 디바. 포인트 디바. 포인트 디바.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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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나한테, 미스 나한테.
루슈 루슈 윈스턴님 바로 앞에 루슈 개피.
디바 필이야.
아, 뭐야.
디바 필이야.
루슈 루슈.
디바, 디바.
어 루슈 씨발.
비트, 비트, 비트. 아, 이게.
아, 이거 없어. 죽었어.
아,
할만하거든. 아직 할만해. 융합 켜줄게. 융합 켜줄게. 약간 오른쪽으로.
와,
씨발야. 나. 티아 테레필, 테레필.
제발.
제 디바 필. 아, 뭐, 씨, 아프기 씨발. 야, 테레, 역행 없는 거, 역행 없는 거. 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나이스.
테레 보자, 테레 보자, 테레 보자, 테레 보자. 야, 나이스.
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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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P.
윈스턴 점프 빠진 거.
이거 MP 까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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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야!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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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P.
둠피야! 아까 그 방심 유저였구나.
있었다고.
나이스.
둠피.
아,
뭐 아니면 도야 해. <laughs> 잘한다잉.
아, 기다려, 기다려. 아, 아, 수고.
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